입안 가득 배어드는 천상의 맛 돼지구이. 저마다의 내공으로 뛰어든 돼지 무림의 수많은 식객들, 그들이 맛보았던 건
소문난 그 등갈비를 한번 먹어볼게요. 삼겹살을 먹으러 오거든요. 통갈비요.
아, 소세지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치열한 돼지 무림계에서 그동안 본 적이 없던 맛의 신기원을 펼친 어느 고수의 무기가 있으니, 깊은 화염 공격 속에서 불꽃 기운 받으며 무쇠의 솥뚜껑과 만나 범상치 않은 열정과 집념으로 탄생한 궁극의 불맛. 껍데기 먹어봤어요.
와.
감히 내 앞에서 쫀득함을 논하지 마라. 그 이름 거룩하도다 돼지 껍질이요. 절대 비기를 품고 천하를 호령하고 불맛을 지배한다. 세상 없던 맛 고수디안. 가로등이 불을 밝히는 이른 저녁부터 비범한 기운이 흐르는 고수의 은둔처. 준비된 자들에게만 입성이 허락되는 이곳에서 시선을 압도하는 구릿빛 자태가 있었으니 식객들이여 거두절미하고 진격을 시작하라. 거침없이 이어지는 무차별 한입 공격은 입안 가득 퍼지는 감동의 물결로 이어지니,
그리고 발을 동동동 굴리시는 이유가
에? 그냥 맛있어서.
식객을 감동케 한 주인공. 아니 근데 이거 저 한눈에 봐도 돼지 껍질이 아니에요.
벌써 고기를 다 드시고 후식으로 이제 또 이걸 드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게, 이게 본밥.
여기는 이게 주 메뉴라대.
여기 메뉴판 보시면 이게 메인이어가지고.
삼겹장군도 목살장군도 아니요. 당당하게 불판 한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은 주인공은 바로 한 점에 잃어버린 입맛도 되찾는다는 돼지 껍질 장군이 아니요. 당당히 레드카펫 들여밟으며 탑스타임을 과시하는데 별미 중에 별미임을 그 누가 부인할 수 있겠소. 입안 일련에서 직캠으로 감상하는 쫀득함이라.
쫄깃한가 보다.
완전 젤리 먹는 식감 같아요.
비린 맛이 있어서 많이 안.
전혀 안 나고요. 완전 식감도 완전 좋고 그냥 모든 게 완벽한 것 같아요.
감탄 자아내는 완벽한 이 맛.
어, 누른다.
여여여 여기서 나오는 게요.
이게 뭐예요?
원래 돼지 껍데기를 갖다가 구우면 말리는데 말리는 것도 방지 딱 떼고 이제.
불판과 환상궁합 솥뚜껑 누르기 공격.
오!
허나 고수의 무기 또 있단 말이요.
이거 좋다.
아, 여기는 돼지 껍질이 종류가 많아서 이제 여러 가지 종류를 골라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메뉴판에 그렇더라고요.
고수의 무차별 메뉴 공격. 돼지 껍질이 이리도 천차만별이란 말이요.
이렇게 많다고요?
벌집 껍데기고요. 비너스 껍데기, 꼬들 껍데기예요.
입맛 따라 골라먹는 고수의 돼지 껍질 삼총사. 기발한 이름만큼 맛 또한 각각이라는데.
비너스 껍데기는 그냥 족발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족발처럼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난다는 비너스 껍질. 여느 곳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부위는 아니라고.
그렇네요.
고기처럼 보이지만은 얘도 꼬들 껍데기라고 해서 식감이 되게 꼬들꼬들한 고기가 붙어있는 껍데기거든요.
뒷덜미 살이 붙어있어 더욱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는 꼬들 껍질. 이 중에서도 단연 최고는 클래식한 기본 껍질이 아니겠소.
이게 보던 거예요.
그런데
쭈꾸미 알 먹는 식감처럼 톡톡톡 터지고요. 그 다음에
예? 쭈꾸미 알죠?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톡톡 터지는 식감의 비밀 이 부에서 공개됩니다. 당당하게 주인공 자리 꿰찬 고수의 돼지 껍질. 궁극의 불맛을 자랑하는 돼지 껍질 삼총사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는데.
입에 넣으면 입안에서 이렇게 톡톡 터지는.
이게 쭈꾸미 알이 맴도는 느낌이 나면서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니 어찌 돼지 껍질에서 주꾸미 알의 식감이 난단 말이요? 마성의 맛 탄생시킨 이것이 고수의 절대 비기.
껍데기에 칼집 넣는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손으로 예전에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또 칼집 기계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촘촘해야 되니까. 어, 설치하시는 거예요?
두께로 식감을 조절한다는 고수가 매일 아침 들여온다는 국내산 돼지 껍질. 조리 과정 중 첫 번째 공정이지만 식감의 오십 퍼센트가 여기에 달렸다고.
한번 대각선 나오면 이렇게 칼집 그냥 그냥 끝까지 다 나오죠.
대각선으로. 그 지방층만 잘리는 거네요?
네.
끝에 거의
근데 뒷면은 지금 잘린 거 하나도 없죠.
어, 네네.
반대로
어? 와!
모양이 같은 다.
<laughs> 윤같이!
그러니까 이 정도의 칼집이 들어가야만이 그 있는 기름기나 지방들이 다 사라져요.
주꾸미 알 식감의 비밀은 바로 벌집. 지방을 촘촘하게 칼집 내어 밀가루로 잡내 잡고 삼 일 양념 숙성으로 간을 배게 하는데, 아니 여기서 뭐가 또 있단 말이요?
아, 양념을 해요? 음.
아니, 이게 손님상에 나가는 게 아니에요?
손님상에 나갈 때 돼지 껍질은 초벌을 하고 나가거든요.
껍질의 특성상 양념이 쉽게 배지 않기에 속전속결 조림 신공으로 일 차 초벌, 다시 기름 제거를 위해 오 분에서 이 차 초벌, 고수의 정성어린 손길과 노력을 거듭해 절반으로 줄어든 기름기, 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손님상에 오를 수 있단다.
엄청 손이 많이 가네요. 너무 지글지글.
마지막으로 숯불향으로 무장하면 기름기를 쏙 뺀 쫄깃 고소한 껍질 장군 되겠도다.
그런데 최종 비기는 따로 있었으니
판도 그렇고 불판 자체가 모양이 다르잖아요.
이것이 고수의 최종 병기. 일반 불판과는 확연히 다르오.
제가 개발한 불판인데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개발하면서 벌집 불판 개발하면서 고전에 있는 테스트에 있는 불판들이거든요.
아, 이것도 개발하셨어요?
원래 요 기성품들을 보면 요 불판, 요 불판으로 사용을 많이 하셨어요, 옛날에. 돼지 껍데기가 기름이 많이 빠져야만이 느끼한 맛을 줄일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상태가 되더라고요. 제가 부위 불판이라고 개발한 불판이 있어요. 제 이제 제 불판을 이렇게 사이즈 맞게 이렇게 만든 겁니다. 고기나 이런 걸 올리게 되면 이제 숯향도 나면서 고기도 이제 그릴처럼 고기가 구워지는 상태고,
그러나 틈새의 간격이 좁았던 탓에 숯불향이 잘 배지 않았던 삼 호 불판.
여기 있는 삼 단 불판을 개발했는데 손님들이 이제 먹을 수 있도록 여기는 이제 국물 요리, 여기는 이제 프라이팬이나 이럴 때 구워서 드시는 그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예, 숯불, 숯불로 해서 먹는 요리들이 다
직화.
이거 좋은데?
따로 있잖아요.
응, 연구 많이 하셨다.
꽤 보기엔 좋은 것 같은데
껍데기 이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큰 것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서 구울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저 넓은 불판에 구워야 되는데.
숯불의 향과 껍질 크기 등을 모두 고려해 다시 제작한 고수의 칠 호 불판.
역사가 있네요.
이거 지금 모양하고 좀 다르네. 이건 원형이네요.
네, 원형. 나중에 요 벌집 불판 한번 보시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 안 될까요?
칠 호 불판인 구멍 불판과 고수의 최종 무기 바로 벌집 불판을 비교해서 보여주겠다는 고수. 우선 개량형인 벌집 불판에 먼저 돼지 껍질을 적당하게 올리고 이어서 구멍 불판에도 올려주어 익히기 시작하는데 아직까지는 양쪽 불판 모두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거의 똑같지 않나요? 네. 똑같아요.
초반 모양새는 거의 비슷한데요?
지금 같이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같이.
자세히 보면?
이때 갑자기 불꽃이 크게 이는 구멍 불판.
아, 여기는 여기는 아직 저기 먼저 올렸는데?
어머, 저긴 불이 안 올라와요.
껍질을 뒤집자 기름이 떨어져 더욱 거세게 불꽃이 일어나는데 심지어 새까맣게 타버린 껍질들.
어, 타겠다. 어.
반면에 고수의 벌집 불판에는 전혀 불이 붙지 않고 노릇노릇 아주 잘 익어가오.
뭐지?
사이에 보시면 카메라 비춰보시면 여기 기름이 이렇게 차 있을 거예요.
육각형의 비밀?
여기 사이에.
아, 틈새에 그 기름 고여있는 게 보인다.
불판 위 조그만 벌집틀 사이에 고여있는 기름. 기나긴 연구와 노력을 거쳐 칠 전 팔 기로 얻어낸 일 밀리미터 턱의 벌집 불판. 바로 이 턱이 고수의 껍질 맛 비밀이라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 요 사이에 기름이 이렇게 같이 돼서 프라이팬 요, 요, 요 질 요 사이, 벌집 사이 여기가 프라이팬 역할을 해서 기름을 이제 음식에 기름이 스며들면서 바삭하게 만들어주고 고소하게 만들어주고.
벌집 구멍 옆 미세하게 난 골 사이에 고인 기름으로 고소하게 튀기듯 굽고 적당하게 떨어지는 기름으로 구 년까지 완성. 게다가
이 불판 손님이 숯을 추가해달라고 그래요. 근데 숯을 추가해주면 보통 뭐 석쇠를 들고 그 다음에 숯 추가하고 불판을 또 다시 얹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대로 이렇게 밀면은 쭉 빠져요. 그리고 숯을 추가하고 다시 이렇게 당기면 바로 이렇게 끝나는 상황이에요. 옛날에 최고 쉽게 먹을 수 있는 게 그 껍데기였어요, 사실.
어릴 적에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참 어린 시절 음, 집에서 참 못 살았고 정말 거짓도 아닌 저런 것처럼 친구분들은 좀 알아요, 친구들이. 짜장면을 뭐 스무 살 때 먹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유년 시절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고수에겐 고기 대신이었던 돼지 껍질. 참으로 향기로웠고 참으로 쫄깃했으며 참으로 고소했던 그 맛 어찌 잊을 수 있으리요.
제가 껍데기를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남들이 이제 혐오스럽고 아, 못 먹겠고 냄새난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정말 제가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식객들에게 고수가 기억하는 옛맛을 전하고자 오로지 최고의 돼지 껍질 맛 연구를 향해 줄곧 달려온 고수. 그리하여 디자인 특허까지 출원하는 쾌거를 이뤄냈으니 벌집 불판으로 완성하는
자, 이게
디자인 등록.
고수의 벌집 껍질 구이여라. 고수가 식객들과 나누고 싶은 돼지 껍질의 매력은 끝이 없으니
뒷면은 지금 다 했거든요. 구워 드시면 돼요.
그저 편히 앉아서 젓가락만 드시오.
간장에 찍어 드셔도 되고, 요 소스 있죠? 찍어서 콩가루나 카레 찍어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돌격하라! 존재감을 감출 수 없는 마성의 식감, 고수의 노력을 알아주는 식객들의 감탄이 이어지니.
상도 뭐하는 진짜 이 사장이 진짜 시킨 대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그 중에서도 뭐가 특히?
아, 정 날.
그러니까 그 중에서 특히 뭐?
이게 뭐 저거 저 저 저 무슨 고기 저 부드러운 거 저거 뭐 저거지?
비너스 껍데기.
비너스 껍데기는 몰라.
아, 그게 비너스 껍데기예요?
골라주셨어요.
일반 사람들이 이제 돼지 껍데기가 공짜로 준다고 생각을 하고 옛날부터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그렇죠.
네. 고기, 예, 고기 먹고 서비스로 먹는다는 생각.
서비스 음식.
반대로 이제 고기가 서비스 나오는 그런 시스템을 지금 구성을 하고 있고.
칠전 팔기 벌집 신곡으로 탄생한 고수의 돼지껍질 구이요 영원하라!
대한민국 미지를 찾아 오지로 떠납니다.